존재는 거짓과 진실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보는 게 맞거든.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진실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거짓을 얘기하는 건지 그냥 그 사람 전체적으로 분위기만 그려버리면 믿게 된다는 얘기지. 사람들이 사기를 많이 당하는 이유가 뭐야? 다 분위기에 휩쓸린다고 하잖아. 뭐 현재 뭐 AI가 어쩌니 인공지능이 어쩌니 해도 우리 인간 자체는 아직까지 동물의 영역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 그래서 동물적인 어떤 생존 본능과도 연관성이 있어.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이제 무리를 짓는 습성이 있잖아. 보면 하이에나가 있으면 혼자 하이에나 혼자 다니는 경우는 거의 드물지. 왜냐면 생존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이지. 하이에나는 거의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떼로 지어서 다녀야지만이 생존에 훨씬 더 유리한 그런 고지를 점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짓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 인간이 뭐 우리가 뭐 부족 사회처럼 요즘같이 핵가족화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뭐 덩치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깡패처럼 다닐 수는 없잖니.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현재 지금 2023년 뭐 3월 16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지. 뭐 각설하고. 그래서 봤을 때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사회적인 분위기다. 사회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지위에 있는지, 사회적으로 어떤 평판을 지니고 있는지, 거기에 사람들이 목을 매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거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으면, 그러니까 무리 집단에서 인정을 받는 걸로 사람이 착각을 하는 거지. 근데 그게 웃긴 게 사기꾼이나 이런 거짓의 영역에도 확장이 된다는 건데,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어떤 사람이 있어서 사기를 잘 쳐버리면은 그 사람이 그냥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사람이 돼버리면은 뭐 이런 말이 있지. 한 명, 두 명을 죽이면 살인자가 되고 10,000명, 10만 명을 죽이면 영웅이 된다. 비슷한 거지. 팩트만 보자 보면 당연히 10,000명 죽인 사람이 인간의 생명을 경시했다는 풍조 속에서는 100%, 200%, 200% 나쁜 사람이 맞잖아. 대신 웃긴 게 이게 스케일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린단 말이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된다는 사람, 그런 식으로 믿게 된다는 거야. 한번 예를 들어볼까? 블라디보르트 맞나? 푸틴 있잖아.
헤아릴 수가 없지. 실질적으로 죽인 사람 얘기하는 거지. 뭐 그 푸틴 자체가 총을 들고 칼을 들고 사람을 어떻게 쑤셔서 죽여버렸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뭐 영향력을 받아서 실질적인 핵심 인물이 맞잖아. 인물이라고 볼 수 있지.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고. 대신 우리가 그렇게까지 욕을 할 수 있을까? 당연히 욕을 하지. 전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고. 그래서 어쩌다는 거지? 푸틴 자체는 아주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은데, 적어도 웬만한 average normal life 사람보다는 훨씬 더 잘 살 것 같은데. 각설하고. 그래서 내가 자꾸 자꾸 얘기하는 건 사기를 치든 무엇을 하든 무언가 좀 해먹든 어쨌든 그러면은 좀 크게 크게 하라는 거야. 어설프게 하지 말고 진짜 말 그대로 사기를 치려면 정말 크게 쳐가지고 아예 그냥 어떻게든지 그 사람을 믿을 수밖에 없게끔, 즉 이 한 사람을 세뇌시키든 어떻게 하든 그 사람을 아예 세뇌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한 집단의 교주가 돼서 차라리 그게 더 영향력을 미치는, 음? 그런 관점에서는 더 중요하다는 얘기지. 당연히 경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야. 뭐 JMS든 누구든 무지무지 나쁜 사람이 많거든? 무지무지 나쁜 사람이 많는데, 예? 뭐 그래서 어쩌다는 거지? 나빠서 무슨 살림살이 좀 나아졌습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이 4천만 5천만의 인구 중에서 JMS 이번에 처음 들었잖아. 이번에 뭐 나는 신이다 이런 다큐멘터리든 뭐든 그거를 통해서 이번에 처음 들었을 거라고. 나도 마찬가지고. 사실 그렇게까지 사람은 남의 얘기에 관심이 없는데 뭐 어디에 관심이 있냐 라고 봤을 때 단순히 있지. 단순히 독특한 케이스에 관심을 가지는 케이스를 볼 수가 있거든. 어떤 케이스냐면은 남들을 공격할 때, 예?
말 그대로 마녀 사냥할 때, 그때 갑자기 사람들이 공격성이 숨겨왔던 공격성을 발휘하는 때가 있단 말이지. <laughs> 정말 정말 보고 있으면 한 번씩은 그냥 헛웃음이 나오는데, 평소에 얌전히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 사람이 욕을 먹고 있다. 그러면은 갑자기 튀어나와서 같이 이 사람을 욕하기 시작해. 정말로 나는 그래서 항상 누군가를 욕을 하기 전에 이게 정말로 내 진심에서 우러나온 욕인가를 항상 다시 한번 되짚어 보거든. 정말로 자신이 있다면은 욕해도 좋아. 자신의 지조를 지키든 신조를 지키든 상관없거든. 근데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인간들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남들의 동조에서 그렇게 욕을 처하고 있는 그 꼬락서니를 보고 있으면 정말 정말 이게 그냥 좀 그래.
12시입니다.
좀 많이 그렇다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본인의 생각이 없나 봐. 응? 왜 그렇게 사는 거야 도대체? 사실 이거는 본질적인 부분이랑도 비슷하다고 보거든. 본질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잘하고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못하지. 본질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똑똑하고 어떤 사람들은 멍청하지. 음? 본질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부자의 집에서 태어나서 부를 가지고 태어나고, 태어나 보니까 이미 자기가 상속할 재산이 몇백억이야, 몇천억이야, 몇 조야. 이런 사람과 태어나자 보니까 자기가 이 집안을 책임져야 돼. 당연히 처음부터 태생부터 그리고 그 한 인간의 인생의 난이도는 완벽하게 다를 수밖에 없겠지. 이거는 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을게. 각설하고 그냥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거야. 뭐 다른 것보다도 최대한 자신의 상황에 맞게 행복감을 느껴야 되는데, 굳이 따지자면은 남들의 선동당해서 남들을 따라서 느끼는 행복보다는 본인의 본질적인 즐거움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 그냥 안타깝다. 한 번씩은 그냥 안타깝고, 내가 화를 내는 게 정말 이 사람들이 뭐 안 좋게 되기를 원해서 그렇게 화를 낸다기보다는 그냥 좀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든다고 해야 될까? 굳이 그렇게까지 조금만 더 깨우친다면은 정말 조금만 더 깨우친다면은 정말 더 본질적으로 어떤 fulfillment, 본질적으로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 수가 있거든. 근데 사실은 제대로 제대로 따지다 보면은 뭐 말 그대로 태생부터 멸치이고 태생부터 아무리 운동해도 안 되는 사람, 뭐 운동 안 된다기보다는 한계가 있는 사람이 있듯이 사실 이런 성공의 부분이나 본질적으로 깨우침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어. 슬프지만 그래. 대신 본질적으로 깨우칠 수 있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나 이런 자신의 어떤 트라우마라고 표현을 쓰고 싶지 않지만 자신의 어떤 hardship, 고난들을, 역경과 고난들을 헤쳐나가면서 훨씬 더 성장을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단 얘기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또 그리고 이 자체가 즐거움을 받는 이런 어떤 긍정적이고 강한 사람들은 대중들은 좋아하더라고. 그치. 약자보다는 강자가 좋잖아. 옆에 어디 갔는데 맨날 죽는 소리하고 맨날 돈 달란 소리하고 그런 것보다 어떻게든지 열심히 해보겠다. 어떻게든지 마련해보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무언가 결과물을 내보이겠다. 말이라도가 허언증을, 감정을 어루만져주는 말이라도가 아니지. 그냥 자신이 이렇게 공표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fake it until make it. 다시 fake it make it until 하라는 거지. 10분 넘었다. 여기까지 할게. See you soon, guys.